봄이 오면 콧물이 폭발하고 재채기가 멈추질 않아서 괴롭죠? 저도 비염이 심할 땐 하루 종일 코로 숨쉬기조차 힘들었는데요. 그런데 혹시 비염약 아무거나 드셨다가 하루 종일 졸음 때문에 고생하거나 심장이 두근거린 적 없으셨나요? 제가 약사로서 먹는 비염약을 제대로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만 보시면 어떤 비염약을 선택해야 효과가 좋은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겁니다. 비염약 이제 제대로 알고 드세요. 먼저 콧물이 줄줄 흐르고 재채기가 연달아 나오는 알레르기성 비염의 경우 기본적으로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는 방법이 많이 권장됩니다. 항히스타민제는 히스타민이라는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억제해 콧물, 재채기, 코막힘 등을 완화해 주는데 크게 1세대, 2세대, 3세대로 나뉘어요. 이 중에서 일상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2세대와 3세대 약들입니다. 1세대는 비염약으로 액티피드와 그린노즈와 같이 주로 복합제로 나오며, 단일제로는 졸음 진정작용 때문에 독실아민, 디펜히드라민처럼 수면 유도제로 나옵니다. 그만큼 졸음이 아주 심해 낮에는 복용하기 어렵고 다음날까지 몽롱함이 이어질 수 있어요. 다만 밤에 알레르기성 비염 증상이 심해 잠을 못 잘 정도라면 1세대 특유의 강력한 졸음 효과를 활용해 증상을 어느 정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일정이 있는 날에는 피하는 게 좋겠죠. 2세대 항히스타민제는 1세대보다 졸음이 훨씬 덜하고 하루 한 번에서 두 번 복용으로도 효과가 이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약물이 뇌혈관 장벽 통과가 제한적이라 중추신경계 진정작용이 줄어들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지 않아요. 대표 성분으로 세티리진과 로라타딘이 있는데, 로라타딘은 졸음 부작용이 비교적 적고 작용이 부드러워서 운전이나 공부 업무가 많은 분들에게 적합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보통 하루에 한 번만 복용하면 되는데요. 반면 세티리진은 항히스타민 효과가 더 강력한 것으로 알려져 콧물이나 재채기를 빠르게 잡아주지만 졸음 부작용이 로라타딘보다 더 자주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약 3.5배 정도 높다고 하는데 그만큼 효과가 센 만큼 증상을 빨리 완화해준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3세대 항히스타민제는 2세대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졸음이 거의 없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대표적인 성분이 펙소페나딘인데 졸음 때문에 일상생활이 힘든 분들이나 운전 기계 조작을 많이 하셔야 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다만 자몽, 오렌지, 사과 주스와 함께 복용하면 약효가 줄어들 수 있으니 물과 함께 복용하는 게 좋고, 제산제를 드시는 경우에는 2시간 정도 간격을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티리진, 로라타딘, 펙소페나딘 중에 어떤 게 가장 좋나요? 라고 물으시면 사람마다 느끼는 효과와 졸음 정도가 다 다르다고 답할 수밖에 없어요. 세티리진은 효과가 빠르고 강력하지만 졸음이 심할 수 있고, 로라타딘은 부작용이 적고 부드럽게 작용하며, 펙소페나딘은 졸음이 거의 없으나 약효가 약간 덜하다고 느끼는 분도 있습니다. 본인 생활 패턴을 고려하면서 직접 복용해보고 나에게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콧물 외에도 코막힘이 심하다면 슈도에페드린과 같은 비충혈 제거제가 포함된 복합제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액티피드, 그린노즈 등이 대표적인데 빠른 코막힘 해소 효과가 있는 대신 혈압을 상승시키거나 가슴이 두근거릴 수 있어요.
고혈압이 있거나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약을 드시기 전 반드시 전문의나 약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복합제에 있는 항히스타민제 부작용인 졸음이 걱정된다면 카페인이 포함된 코메키나 코트리나 투스쿨 포르테와 같은 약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이 경우엔 밤에 잠이 쉽게 오지 않는 등 또 다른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 몸 상태에 따라 신중하게 골라야 해요. 봄에는 일교차가 크다 보니 비염과 감기가 겹치는 경우도 흔합니다. 콧물, 코막힘에 몸살이나 발열까지 따라온다면 아세트아미노펜과 같은 해열 진통제가 포함된 코감기약을 선택해 통증과 열까지 한 번에 잡아주면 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때도 비염약과 감기약을 중복 복용하면 항히스타민제가 겹칠 수 있으니 주의해서 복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비염약 꿀팁을 드리자면 한방 생약제제를 같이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맑은 콧물이 줄줄 흐르고 재채기가 난다면 몸 안의 수독을 제거하는 소청룡탕이 좋습니다. 코막힘이 심하거나 염증으로 누런 콧물이 있다면 쾌비정, 행기탕, 형개연교탕 같은 생약제제가 효과적일 수 있어요. 한방 생약제제는 잘 맞으면 시너지가 나지만 자신의 체질에 맞는지는 미리 약사에게 확인해 보세요. 1세대부터 3세대 항히스타민제, 비충혈 제거제가 있는 복합제, 코감기약 한방 생약제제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있지만 어떤 약이 제일 좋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증상 정도와 본인의 라이프스타일, 부작용에 대한 민감도 등을 고려해 약을 선택해야 합니다. 비염 스프레이 없이는 숨도 못 쉴 지경이라 매일 뿌리고 있긴 한데 이거 오래 쓰면 더 위험하다는 말도 들어봤는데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안 그래도 괴로운 코막힘을 해결하려고 쓴 스프레이 때문에 오히려 증상이 악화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반동성 비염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비염 스프레이의 종류, 그리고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부터 반동성 비염을 예방하고 극복하는 꿀팁까지 싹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염 스프레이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코세척 및 보습 스프레이, 두 번째는 코막힘을 해결하는 비충혈 제거제 스프레이, 세 번째는 병원 처방이 필요한 스테로이드 스프레이죠. 보습 및 세척 스프레이는 비교적 비염이 가벼운 단계에서 콧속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고 먼지나 미세먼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씻어내는 데 탁월합니다. 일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부작용도 거의 없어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어요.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세척의 피지오머와 보습의 코엔이나 마플러스 같은 스프레이가 있어요. 특히 코엔이나 마플러스에는 코 점막을 보호하는 덱스판테놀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스프레이들은 코막힘을 즉각적으로 풀어주는 효과는 없지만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사용하면 비염 예방이나 코 점막 건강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비충혈 제거제 스프레이인데 코막힘 때문에 사람들이 가장 흔히 사용하는 제품군입니다. 우리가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옥시메타졸린이나 자일로메타졸린 성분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자일로메타졸린은 10시간 지속되며 2에서 5분 내로 코막힘을 해결합니다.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오트리빈이 있습니다. 여기에 항히스타민인 클로르페니라민이 있어 콧물까지 완화해주는 코엔쿨, 콧물 배출을 도와주는 카르보시스테인이 있는 노즈원큐가 있습니다.
옥시메타졸린은 12시간 지속되며 25초 안에 코막힘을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오트리빈 S가 있고, 여기에 콧물을 완화하는 클로르페니라민과 염증을 줄여주는 글리시리진산이 있는 코엔쿨 S도 있습니다. 이런 스프레이는 혈관을 축소시켜 콧속 붓기가 빠르게 가라앉게 만드는 원리라 꽉 막힌 코가 순식간에 뚫리는 듯 해방감을 줍니다. 문제는 바로 이 효과가 너무 강력하다는 점인데요. 아, 너무 시원하다 하면서 계속 쓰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스프레이가 없으면 코가 더 막히는 느낌이 들고 약을 끊기 힘들어지는 반동성 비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혈관 수축 효과에 익숙해진 코 점막이 스프레이가 사라지면 더 울컥 붓는 현상, 즉 코막힘이 심해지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 때문에 비충혈 제거제 스프레이는 꼭 짧게 3일에서 5일 정도만 사용하는 게 원칙이고, 아무리 길어도 7일 이내로 제한하라고 권고합니다. 하루에 여러 번 뿌릴 때도 시간 간격을 충분히 두고 가급적 취침 전 한 번만 쓰는 등 최소 사용이 안전하겠죠. 또 스프레이를 뿌릴 때는 약이 목에 넘어가지 않도록 머리를 살짝 숙이고 코 속 중앙벽을 직접 자극하지 않도록 약간 코 측면으로 분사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코 중앙벽의 자극과 건조를 최대한 피할 수 있어요. 세 번째로 병원에서 처방전이 필요한 스테로이드 스프레이가 있습니다. 모메타손이나 플루티카손 같은 성분인데요. 이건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으로 만성비염이나 알레르기 비염을 장기적으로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각적인 콧뚫림보다는 1에서 2주간 꾸준히 사용했을 때 점막의 염증과 붓기를 가라앉혀 코막힘을 완화하는 원리입니다. 그럼 빨리 뚫리는 게 좋은데 왜 이걸 써야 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시원함이 부족해도 장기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싶은 분, 특히 매 봄, 가을마다 알레르기가 심해지는 분들에게는 적합한 치료법이에요. 또 부작용 면에서도 의존성이 낮고 의사, 약사 지시에 맞췄으면 오히려 더 안전하게 비염을 잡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게 이미 비충혈제 제거제 스프레이를 오래 써서 안 뿌리면 코가 너무 막히는데 이제 어떡하죠? 라는 부분일 텐데요. 이런 경우가 바로 반동성 비염 단계일 가능성이 큽니다. 갑자기 끊어버리면 잠도 못 잘 만큼 코가 답답해지니까 자꾸 손이 스프레이로 향하게 되죠. 이런 중독 상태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바로 끊기. 가능하다면 사용을 즉시 멈추고 대신 병원 처방 스테로이드 스프레이로 전환하는 거예요. 처음엔 좀 괴롭지만 1에서 2주 정도 지나면 코 점막이 서서히 정상 기능을 되찾으면서 자연스럽게 숨쉬기 편해집니다. 둘째, 점진적인 감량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 점심, 저녁으로 쓰던 걸 점차 횟수를 줄여가면서 동시에 식염수 스프레이나 코세척을 병행해요. 이렇게 하면 코점막의 예민함이 조금씩 누그러지면서 부드럽게 스프레이를 끊어갈 수 있답니다. 증상이 심하다면 전문가와 상의해서 경구 스테로이드나 항히스타민제를 함께 쓸 수 있어요.
다만 항히스타민제를 쓰면 졸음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조심스럽게 적용해야 합니다. 이렇듯 비염 스프레이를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내 증상과 상황에 맞게 선택하고 기간을 지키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코막힘에 빠른 효과가 필요할 땐 비충혈제 제거제를 쓰되 오래 쓰지 말고 적절한 때가 되면 끊어야 합니다. 평소 콧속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보습 스프레이가 좋은 선택이고, 알레르기 비염이 심해 오래 괴롭히는 경우라면 병원 처방 스프레이를 고려해봐야 합니다. 어떤 제품을 사용하든 잘못된 사용기간과 방법은 결국 더 심한 코막힘과 괴로움을 불러온다는 점 오늘 꼭 기억해 주세요. 비염 때문에 약을 먹으면 잠깐은 괜찮지만 금방 다시 코막힘이나 콧물이 시작돼서 답답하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비염 약 없이 좋아질 수 있을까? 라는 고민에 대한 해답과 함께 실제로 코막힘 콧물을 뚝 떨어뜨려준 생활 꿀팁 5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약 없이도 비염을 완화할 수 있구나 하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저 역시 심한 비염 때문에 코가 꽉 막혀 머리가 띵하고 휴지 더미를 쌓아놓고 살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5가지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약을 조금씩 끊어도 코막힘이 훨씬 덜해졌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5가지 방법은 비싼 비용 없어도 쉽게 시작할 수 있고 누구나 꾸준히만 하면 분명 효과를 볼 수 있는 꿀팁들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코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비염 환자는 코 점막이 약하고 자주 코를 풀다 보니 건조해지면 쉽게 다칠 뿐 아니라 더 민감해지거든요. 실내 습도를 40에서 50% 정도로 맞추면 코가 덜 말라서 콧물이나 코막힘이 어느 정도 감소하고 코피날 확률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리노힐, 리노프로텍트와 같은 의약용 바세린 연고를 바르거나 코엔, 비사진과 같은 덱스판테놀 성분의 코 보습 스프레이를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한쪽 콧구멍씩 가볍게 풀고 나서 살짝 바르거나 뿌리면 코가 편안해집니다. 사용한 후 고개를 뒤로 젖혀주면 보습 성분이 깊이 스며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생리식염수로 코 세척하기예요. 사실 귀찮고 조금 어색하다는 분들도 많지만 꾸준히 하면 먼지나 알레르기원 같은 자극물을 씻어내는데 탁월합니다. 꼭 0.9% 농도의 생리식염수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수돗물이나 맹물로 하면 코 안에 미세섬모 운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더 불편해질 수 있거든요. 코 세척 시 크 소리를 내면서 연구개를 닫아주면 한쪽 코로 들어간 물이 반대쪽 코로 빠지기 수월해져요. 미지근한 물로 하루 한 번에서 두 번만 해도 부드럽게 콧속을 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환경관리를 통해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최대한 줄이는 겁니다. 집먼지 진드기는 비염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이므로 집안 환경을 바꿔 집먼지 진드기를 퇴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불에 서식하는 집먼지 진드기를 없애기 위해 침구류를 고온 세탁하고 바짝 말린 뒤 강하게 털어내면 효과적이에요.
카펫, 러그처럼 먼지가 많이 쌓이는 물건은 관리하기 어렵다면 치우는 편이 낫고, 공기청정기는 벽에서 조금 띄어 설치해야 먼지를 흡입할 공간이 확보됩니다. 또 요리할 때는 공기청정기를 잠시 끄는 게 좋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뜨거운 연기나 기름 입자가 필터에 붙으면 수명이 짧아지고 공기청정 효과도 떨어질 수 있답니다. 네 번째로 알레르기 회피 요법과 물리적 차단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의 노출을 줄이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요. 꽃가루가 심한 계절에는 되도록 실내 활동 위주로 하고, 외출을 하면 옷을 잘 털고 마스크나 선글라스로 눈, 코를 보호하는 게 기본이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완전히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원인 물질을 차단하는 물리적 차단제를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코 안쪽에 분사하는 브레스윗이 있고, 코 안에 바르는 코엔텍, 리노프로텍트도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알레르기 물질이 코 점막에 달라붙는 것을 막아줘서 증상을 눈에 띄게 줄여줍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서도 이러한 물리적 차단제를 사용한 결과 알레르기 비염 증상이 눈에 띄게 개선되어서 삶의 질이 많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운동을 빼놓을 수 없어요. 비염 환자가 운동까지 해야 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꾸준한 운동은 혈액순환과 폐기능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여서 알레르기 반응 자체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내 자전거나 런닝머신 같은 유산소 운동이면 꽃가루나 미세먼지 걱정도 덜 수 있고, 요가나 필라테스도 혈액순환 개선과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요. 운동 후엔 코가 시원하게 뚫리는 경우가 많지만 땀 흘린 뒤 다시 코 점막이 마르지 않도록 보습 관리를 꼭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비염을 약 없이 관리하는 5가지 방법을 정리해 봤습니다. 첫째, 코 점막 보습으로 건조함 줄이기. 둘째, 생리식염수 코 세척. 셋째, 집먼지 진드기 등 환경관리. 넷째, 물리적 차단제로 알레르기원 직접 차단. 다섯째, 규칙적인 운동으로 면역력 높이기. 이 5가지만 제대로 실천해도 코막힘, 콧물, 재채기 같은 비염 증상이 정말 많이 나아지실 거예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한 실천입니다. 비염은 단기적으로 호전되었다가도 다시 악화하기 쉬운 질환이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5가지를 내 생활에 맞춰서 오래도록 반복하는 게 핵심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재채기, 콧물, 코막힘, 매번 이놈의 비염이 또 시작됐나 싶어 괴로워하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 그 비염을 좀 더 근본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비염에 도움이 되는 약과 생활습관에 대해 다루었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비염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영양제 5가지를 집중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비염이 왜 단순한 콧물 문제가 아니라 면역과 염증의 균형과 깊이 연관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영양성분들이 비염에 좋은지에 대해 영상 한 편으로 모두 알려드릴게요. 먼저 비염이 왜 단순 콧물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 면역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간단히 살펴볼게요. 히스타민이란 우리가 외부 자극이나 염증 반응에 대응하기 위해 분비하는 물질입니다. 원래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면역세포를 염증 부위로 불려들여 몸을 지키는 역할을 하지만 이 히스타민이 과도하게 나오면 재채기, 콧물, 코막힘 같은 알레르기 비염 증상이 심해집니다.
눈 가려움과 눈물, 피부 두드러기, 기도 알레르기 등도 마찬가지 원리죠. 결국 비염관리 핵심은 히스타민의 과도한 분비를 잘 억제하고 우리 몸의 면역 밸런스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항히스타민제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몸 안에서 염증과 면역이 끊임없이 상호작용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항히스타민 작용을 돕고 코 점막을 튼튼히 해주며 전반적인 면역 균형을 지켜줄 5가지 영양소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퀘르세틴은 양파, 사과 껍질, 브로콜리 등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인데요. 이 성분은 알레르기의 주범인 히스타민 분비를 낮춰주는 천연 항히스타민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우리가 흔히 알레르기나 비염 증상이라고 부르는 콧물, 재채기, 코막힘은 몸속 히스타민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나타나는데, 퀘르세틴이 히스타민 분비를 억제해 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항염 항산화 작용을 통해 코 점막이 손상되는 것을 막고 회복을 돕기도 해요. 퀘르세틴은 일반적으로 하루 500에서 1000ml 정도가 추천됩니다. 식후에 드시면 위 부담이 덜하니 참고하시고요. 브로멜라인과 함께 섭취하면 상호 보완작용이 있어 효과가 올라가고 흡수율도 좋아집니다. 다만 약물 복용 중이시라면 혹시 모를 상호작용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반드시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브로멜라인은 파인애플 줄기에서 추출한 단백질 분해 효소입니다. 코 점막의 염증을 줄이고 뻑뻑한 콧물을 묽게 만들어주는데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염증을 일으키는 브래디키닌, 콕스 등을 억제하고 혈관 투과성을 낮춰 코막힘과 충혈을 완화합니다. 그래서 콧속 숨쉬기가 훨씬 편해질 수 있어요. 보통 하루 200에서 500ml를 권장하는데 공복에 드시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다만 위가 예민하신 분들은 식후에 드셔도 좋으니 본인 몸 상태에 맞춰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폴리스는 꿀벌이 외부 미생물로부터 벌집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천연 방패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억제하고 코 점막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환절기에 알레르기 반응이 심해지는 시기에는 프로폴리스를 집중적으로 섭취하면 코 안쪽의 자극 완화에 더욱 효과적일 수 있어요. 1일 20에서 40ml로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명확히 표시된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고, 에탄올 추출 방식을 이용한 프로폴리스가 유효 성분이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알코올 맛이 너무 쓰거나 자극적이라면 정제수로 추출한 제품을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꿀이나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분이라면 처음에는 소량으로 반응을 살피는 것이 안전하다는 점 기억하세요. 면역 억제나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대표주자인 비타민 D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만성 비염 환자 중 상당수가 비타민 D 결핍 상태라는 연구 결과도 있죠. 이 비타민이 부족해지면 과도한 면역 반응이나 염증 반응이 일어나기 쉬워져서 비염 증상이 더 자주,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루 1000에서 2000 IU 정도가 기본 권장이며 필요하다면 4000 IU 이상을 드시기도 합니다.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기름기가 있는 식사 후에 드시면 흡수율이 훨씬 좋아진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장내 유익한 균인 유산균도 비염 관리에 긍정적인 역할을 해줍니다. 장과 면역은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알레르기 비염 같은 과민 반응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잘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균은 히스타민을 분비하는 비만세포를 억제하고 장내 유익균을 늘려 우리 몸이 과도한 염증 반응을 일으키지 않게 합니다. 보통 하루 10억에서 100억 CFU 정도면 충분하다고 알려져 있고, 균주가 한 가지보다는 여러 가지가 섞인 복합제가 효과가 더 좋습니다. 특히 LGG 유산균과 비피더스균 복합제 효과가 큽니다. 항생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적어도 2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유산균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5가지 영양소를 어떻게 조합해 먹으면 좋을까요? 개인적으로는 퀘르세틴, 브로멜라인, 비타민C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항염, 항히스타민, 항산화 효과가 시너지처럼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 유산균과 비타민 D는 매일 꾸준히 복용함으로써 전체적인 면역 균형을 맞추는 데 큰 도움을 주죠. 프로폴리스는 평상시에도 좋지만 특히 환절기처럼 알레르기 증상이 도드라지는 시기에 집중적으로 챙겨주시면 코 점막 보호 효과가 탁월합니다. 어떤 영양제든 처음에 무턱대고 하루 권장량 최대치부터 드시기보다는 내 몸의 반응을 살피면서 소량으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복용 중인 약물이나 다른 영양제가 있다면 상호작용을 꼭 체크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비염 관리에 도움이 되는 5가지 영양제와 그 복용 팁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렸는데요. 비염은 하루아침에 호전되는 간단한 증상이 아니라 여러분이 꾸준히 생활 습관을 바꾸고 몸의 면역 밸런스를 맞춰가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린 영양제들이 항히스타민제나 코스프레이 같은 약물과 함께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장기적인 관점에서 관리를 이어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난 영상에 비염약과 생활습관에 관한 영상이 있으니 같이 참고해서 비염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